어.
언니, 주말에 신년운세 보고 왔다 하더만 좀 잘 보던가?
아, 그지. 우리 언니들하고 네 명이 갔잖아. 네 명 다 만족해.
어, 오,
다 뭐 궁금했던 거를 물어보려고 갔던 거를 마- 묻지도 않았는데 그걸 미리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어, 다 네 명이 만족했고 그런 내용을 내가 인스타에도 올렸는데 내가 차마 못 올린 내용이 있어.
어, 오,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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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그게 뭐냐면 내가 우리 어머니도 봤잖아.
어, 어.
아, 근데 이거는 지금 생각해도 소름이 돋는데, 우리 어머니 봐주면서 우리 어머니의 뭐 어떠한 성향 이런 것도 맞추더라고.
아, 진짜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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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까지 좋았는데, 갑자기 뭐라고 하는지 아나? 올해 지금 건강하시거든? 올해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시는, 돌아가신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.
어, 어? 아, 진짜?
어, 근데 그거를 함부로 그런 얘기는 못 하잖아.
그렇지, 그거를 아무리 그래도.
만약에 올해 안 돌아가시면 나중에 자기한테 큰 데미지잖아.
그러니까 바로 다, 뭐 내년에 어, 찾아갈 수도 있지.
어, 그래가지고 내가, 어, 어, 그러면 안 되는데, 지금 뭐 좀, 그래도 뭐 아픈 데는 있지만 잘 살고 계시는데, 그랬더니, 아, 뭐, 그, 아무튼 우리 신랑하고, 우리 동화, 우리 아들하고 이별수가 있대.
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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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?
그러니까 나는 없는데, 우리 신랑하고 우리 아들이 이별수가 있기 때문에 어머니가 돌아가실 운이다.
어,
그렇게 나온대, 자기는 무조건.
어, 어,
그래서, 그래갖고 내가, 아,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면 우리 시- 신랑 너무 슬퍼할 건데, 뭐, 어떻게 안 됩니까?
어, 어,
나- 나도 너무 뭐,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래 얘기를 했지.
어, 어,
그랬더니, 만약에 그런 운이 들어왔을 때는 크게 아프거나, 크게 손실을 보거나, 뭐 그런 일이 오면 다행이다 생각하고, 어, 차라리 그렇게 하면서 내 목숨값이다 생각하고 넘어갈 수도 있고, 아니면 진짜 이별수가 들어서 그럴 수도 있다.
응, 어, 어, 어. 차라리 돈을 잃는 게 낫지. 어, 어, 어. 진짜 큰일이 나거나.
그래서 내가 뭐 영상에도 못 올리고 그 내용은.
어,
그리고 우리 신랑한테 이 말을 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결국은 안 하는 걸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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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왜냐하면 좀 그렇잖아. 아무튼 그래서 어, 뭐 내년에 아, 올해 지나면 좀 더 이 절에 대한 확신이 있겠지만 아무튼 너무 신기했어.
어, 어, 어,
갑자기 어, 뭐, 뭐, 이 어머니는 올해 돌아가실 분이다.
어, 어, 진짜?
이건 진짜 함부로 말 못하는 거거든.
어, 이게 뭐 철학적으로 해석해서요?
그게 너무 신기했어.
아니면 진짜 뭐가, 뭐가 신은 아니잖아. 신들린 건 아니잖아.
어, 신들린 스님 자체가 사람들이 내 자기 보고 무당이니 신들리니 이런 말 하는데 잘 절대 그런 건 아니고 생년월일 넣고 이름 넣고 주소 넣고 철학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유명해.
어, 진짜 철학적으로 그런 게 보인다고? 어,
이분이 옛날부터 수십 년 됐어.
어, 아, 진짜?
어, 그래서 다음에 자기들도 한번 가봐.
어, 음, 어, 아, 오케이, 알겠어요.
내가 따라가 줄게. 어.
카트.